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Donald Trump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열고도 자신에 대한 무죄 선언을 해주지 않은 로버트 멀러 특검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뭐 그럴만하죠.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는 내통 스캔들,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 제가 지금 이 순간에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것 자체도 이게 웃기는 거예요. 지금 미국 정치가 완전 미친 거죠. 누가 미쳤냐? 누가 미쳤는가? 위에 보이죠? 멀러, 민주당, 언론 다 미쳤습니다. 지금 미국이. 그래서 제가 조언하건대 한국 한인 언론사들이 그대로 번역 안 했으면 좋겠어요. 미국 mainstream media. 제가 누차 얘기를 하지만. 그래서 어쨌든 트럼프는 오늘 기자들하고 만나서 멀러 회견은 수사보고서 내용 그대로였다. 공모도 사법방해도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멀러는 보고서와 근본적으로 거의 같은 내용을 얘기한 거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뭐 mainstream media에서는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보면은 난리가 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큰일 났다. 이거 탄핵시켜야 돼. 트럼프가 위법 행위했어. 사법 행위를 전혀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로버트 멀러도 그거에 대한 그 확답을 못했습니다. 어제 회견에서. 근데 다 얘기를 들어보면 어떻게든 로버트 멀러 특검은 트럼프를 탄핵시키고 싶어한 인물이라는 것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회견을 보면은요. 그, 그런 느낌을 줬어요. 그리고 로버트 멀러 딱 보니까 이 사람이 겁쟁이에요. 겁쟁이. 겁쟁이고 그냥 그 deep state라고 봐도 무방하고 에프비아이 국장직을 또 요구했다, 원했, 요구했다가 트럼프한테 거절을 당했죠. 로버트 멀러가. 그래서 트럼프에 대한 앙심이 있는 사람, 그런 개인적인 앙심이 있는 사람. 그리고 로버트 멀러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소송전도 있었습니다. 그 골프클럽, 골프클럽, 뉴저지에 있는 골프클럽으로, 어, 베드민스터 골프클럽으로 생각, 어, 제가 어, 기억하고 있는데 거기 골프클럽 회원권을 일 년 회원권이 만 오천 달러인가 그런가 봐요. 근데 만 오천 달러인데 그 멀러가 이사를 갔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거 환불해줘라. 근데 노, 트럼프가 no했대요. 그래서 소송 거전 붙어서 트럼프가 이긴 케이스인데 거기에 대해서 앙심을 품을 만하다는 거죠. 또 에프비아이 국장을 자기한테 주지 않았기 때문에 로버트 멀러가 트럼프를 싫어해서, 예, 그렇게 이번 그 특검 조사에서도 편, 편향적인 그런 그 발언을 했다는 거죠. 다, 어차피 사람이란 게 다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예? 자기한테 개인적으로 약간 기분 나쁘게 한 사람이 있으면은 어떻게든 이걸 잡아, 잡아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심보가 있는 거죠. 로버트 멀러 같은 경우가 그런 거죠. 그러면 안 되지만, 그러면 안 되지만, 제가 볼 때 별로 그렇게, 아, 지금 로버트 멀러가 아니고 트럼, 트럼프인데 로버트 멀러 인상을 봐도 그렇게 좋은 인상을 주는 사람은 아니라고 어, 저는 보여집니다. 제가 누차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제 뭐 큐애넌 같은 경우에는 멀러가 사실상은 트럼프하고 몰래 같은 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았고, 어, 제 팬들 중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어, 아니, 그 에프비아이 국장은 십 년직인데 멀러가 다시 그거를 이어서 받는, 받는 건 애초부터 불가능했다. 그래서 둘이 모종에 뭔가 꾸미는 게 있다. 트럼프하고 멀러가 같은 편에 돼가지고 이 deep state를 다 잡아놓으려고 한다. 근데 저는 그걸 안 믿었습니다. 제가 뭐 그전 일 년 전 어, 옵에드 프로그램 여러분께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멀러는 계속 안 믿었어요. 특검 자체가 도입하면 안 되는 일이었고 이게 누구 잘못이냐? 제프 세션스 전 법무장관이 바보 같은 돌대가리 같은 제프 세션 전 법무장관이 바보 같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에요. 손을 뗐잖아요. recuse를 한, 하면서 이 사단이 난 겁니다. 그래서 인사가 만사예요. 인사가 만사인데 트럼프는 법무장관을 분명히 처음에는 잘못 지명했습니다. 완전히 잘못된 거고 제프 세션스를 지명한 것은 트럼프한테 치명적인 실수였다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이걸 다 피해가, 피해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제프 세션스가 언론 비판 그걸 못 견뎌해가지고 언론이 계속 비판했거든요. 그 조사해야 된다, 조사해야 된다. 어, 아니 그, 그 제프 세션스가 러시아하고 외교관하고 만나지 않았냐. 청문회 때 근데 그거 왜 안 밝혔어? 그거 문제될 게 없었거든요. 근데 제프 세션스가 괜히 그거에 대해서 약점이 잡혔다고 자기가 생각을 한 거죠. 그 크리스 크리스티 전 뉴저지 주지사, 이제 제가 어, 단독 인터뷰를 한번 했었는데 그 주지사가 저한테 얘기한 바에 따르면은 <coughs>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삼 도 화상, 삼 도 화상을 입은 것 같다. 단독 인터뷰가 아니고 저희가 회견장에서 제가 직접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그 폴리티콘 이벤트에서 어, 그거 찾아보시면은 있습니다. 그 저희 아카이브, 아카이브에, 옵에드 아카이브에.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그때 그 크리스 크리스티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프 세션스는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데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다. 선탠을 받는 수준인데 그 주류 언론의 공격을 얘기하는 거겠죠. 왜냐하면 언론의 공격을 받으면 사람이 위축돼요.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mainstream media가 여러분을 매일마다 이렇게 비판한다. 그거 견디기 그거 쉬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 limelight를 계속 받아온 사람들은 면역이 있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뭐 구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부터 계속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구십 년대 같은 경우에는 비판도 많이 받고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이 생긴 거죠. 그래서 끄떡 안 하고. 하지만 그 휘청이는 사람들이 대다수, 대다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계에서는 트럼프밖에 없어요. 이렇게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은. 그래서 그 제프 세션스 같은 경우에는 그 삼, 그냥 선텐 수준으로 비판을 받은 건데 그 크리스 크리스티 말에 의하면 근데 자기 자신은 삼 도 화상을 입는 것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손을 결국 뗐다. 주류 언론이 원했던 거를 결국 제프 세션스가 바보같이 들어준 셈이죠. 그래서 이 사단이 난 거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입만 열면은 제프 세션스를 바보 같다고 비판하고 제프 세션스가 그 또 그 남부 사투리 쓴대요. 그 남부 사투리를 흉내내면서 되게 비-, 그 비꼬았다고 그럽니다. 우습게 본 거죠. 우습게 보, 볼 수밖에 없죠. 그런 사람을. 그런 사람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한 거는 제가 볼 때 트럼프 대통령의 루키 실수였어요. 정치인으로서는 어쨌든 루키잖아요. 트럼프가 그 전에 정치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이천십칠 년에 정계에 처음으로 입문한 사람이 이제 정계 입문하자마자 뭐 최고직을, 세계 최고 그 영향력 있는 그런 그, 그 미국 대통령이라는 직을 거머쥐는 데는 성공했지만 루키 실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들었어야 되는데 그때 크리스 크리스티 얘기를 안 들은 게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실수였죠. 크리스 크리스티는 제프 세션스를 추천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 인수위원, 인수위원장 하면서 추천한 멤버들, 멤버들이 거의 대다수가 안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그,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는 뭐 실수인데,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coughs> 그 대단한 것 중에 하나는 지나간 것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연연하지 않고 후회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계속 진취적으로 앞으로 나가고 있고. 어떻게 보면 그게 똑똑한 거죠. 어차피 지나간 건데 계속 그거 물어봤자 뭐 합니까? 예. 어, 물어봤자 뭐 바뀌는 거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결과적으로 이제 윌리엄 바, 윌리엄 바라는 대단히 훌륭한 법무장관을 임명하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전화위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거를 전화위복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윌리엄 바를 법무장관으로 임명한 거는 어떻게 보면 커다란 선물, 자신한테 그 어떻게 보면 제일 훌륭한 임명이었다고 할 수가 있죠. 지금 그 인선, 가장 훌륭한 인선이었다 보면은. <coughs> 그래서 그 그런 자세는 참 대단하다고 어 저는 그 평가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그런 공격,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언론에 언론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시간을 다 트럼프 비판에 할애하잖아요. 지금 보면 뭐 엔와이티, 와포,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그다음에 <coughs> 에이비씨, 엔비씨, 씨비에스 이런 삼 대 방송국 보면은 계속 트럼프 비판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신의 정책을 계속 펼쳐나가고 있다는 것은 그 남다른 멘탈이 있다고밖에 어, 볼 수가 없어요. 그런 점에서 진짜 진짜로 그 <coughs> 그런 면에서 트럼프는 진짜로 다른 정치인들하고 확연하게 다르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트럼프는 그러면서 멀러의 이해충돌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트럼프는 멀러는 나한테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 국장 자리를 달라고 했지만 나는 안 된다고 했다. 이러면서 멀러는 특검이 돼서는 안 됐다. 멀러는 진짜 트럼프 반대자다. 안티 그 never Trumper, never Trumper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coughs> 또 트럼프는 멀러 특검의 기자회견으로 대통령 탄핵 주장이 더 거세진 것 관련해서는 탄핵은 더, 더럽고 추잡하고 역겨운 단어다 이러면서 거대한 대통령 괴롭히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나를 전혀 돕지 않았다. 언론도, 그러니까 언론이 힐러리를 돕고 러시아도 힐러리를 도왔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coughs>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걸 아셔야 돼요. <coughs> 러시아 내통 스캔들은 트럼프와 러시아가 아니라 힐러리하고 러시아, 그쵸? 트럼프 엑스파일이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렇고, 그리고 힐러리하고 <coughs> 언론사들 간 그 내통을 한 거죠. 질문, 토론 질문을 미리 받고 그런 행위들을 계속 <coughs> 펼쳐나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트럼프는 자신의 정책을 이렇게 계속 꿋꿋이 펼쳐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중국과 유럽연합 이런 그 중국하고 연합, 유럽연합 상대로 전방위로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고, 오늘, 오늘 이제 드라지 리포트 톱뉴스로 올라왔는데 멕시코한테도 관세, 관세를 부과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는 트위, 트위터를 통해서 미국은 유월 십일부터, 유월 십일부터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상품에 대해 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멕시코를 통해 미국으로 들어오는 불법 이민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관세를 계속 나는 인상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불법 이민 문제가 모두 해결되면은 관세를 철회하게, 철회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악관에서 세부 사항을 발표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을 올린 직후 성명을 내고 오는 칠월 일일부터는 관세를 추가 인상할 거다, 이러면서 그래도 불법 이민자가 계속 유입되면은 시월에 이십오 퍼센트로 관세를 이렇게 인상한 뒤에 계속 이거를 유지하겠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멀러 특검 참 그 악의적이고 그러니까 악당 얼굴이 이제 드러난 거예요. 그리고 목소리 보면은 굉장히 막 그 기집애처럼 이렇게 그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렇게 뭐 남자답지 못하고 뭐 메인스트림 미디어에서는 굉장히 우직하고 강직한 그런 인물로 묘사했는데 입을 열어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굉장히 치사하고 연방의회한테 야, 탄핵 우리는 못 시키니까 너네라도 시켜, 그런 식으로 어, 바통을 넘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은 법무부 지침에 따르면은 대통령을, 현직 대통령을 기소할 수 없는 거는 맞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빌미로 해가지고 멀러는 야, 우리는 나는 정말 기소시키고 싶고 사법방해로 기소시킬 수 있, 시키고 싶었는데 못했다. 그리고 나는 그거에 대한 권한을 윌리엄 바 법무장관한테 다 넘겨줬다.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또 훌륭하게 이걸 처리했다고도 또 그렇게는 또 얘기를 했어요. 자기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었습니다, 멀러가. 그러면서 연방의회한테 지금 이거를 넘겨준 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 하원, 하원 민주당이 장악하는 하원에서 탄핵 권고, 탄핵을 권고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하고 나서 하, 무언의 제스처를 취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로버트 멀러가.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봐, 해보세요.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민주당에서 하원에서 탄핵하면은 결국에 제가 볼 때는 트럼프한테 득이 될 거예요. 미국인들이 이거 가만히 안 놔둘 겁니다. 어차피 미국인 대다수가 이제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이 가짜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고 조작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모를 겁니다. 옵에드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다 알고 한국 한인 시청자분들 중에 옵에드 시청자분들은 알겠지만 아마 옵에드 시청을 안 한 분들은 모르듯이 미국에서도 그 mainstream media만 보는 사람들은 절대 모르겠죠. 하지만 그거 외에 그 정보들을 접하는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원이 그 부메랑처럼 백, 그 하원이 탄핵을 권고하면은 탄핵을 이렇게 그 탄핵 소추에 들어가면은 오히려 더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연방 하원이. 그리고 상원에서도 이걸 받아들일 리가 만무하죠. 상원은 지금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고 삼분의 삼분의 이가 오케이 해야 돼요. 그래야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얘- 불가능한 시나리오를 얘네들이 계속 끄집어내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 멀러, 언론 다 에프비아이 그 deep state들, 예. 제임스 코미, 제임스 클래퍼, 뭐 디엔아이 국장 제임스 클래퍼, 그다음에 존 브레넌 전 씨아이에이 국장, 다 얘네들이 악당들이에요. 악당, 악당들. 제일 선두주자는, 저는 악당들 중에 제일 선두주자는 mainstream media라고 봐요. mainstream media가 계속 그런 식으로 미국, 미국 국민 세뇌를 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겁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상대로. 뭐 전 세계에서 다 보잖아요. 뭐 엔와이티나 뉴욕타임스나 워싱턴 포스트, 월, 뭐 저기 뭐 LA 타임스나 유에스에이 투데이 다 전 세계에서 보지 않습니까? 월스트리트 저널은 제외죠. 저 월스트리트 저널은 어, 팩트 있는 그대로 어, 어, 씁니다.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 미국을 보면은 경제지, 그 경제지들이 좀 더 정직해요. 왜냐하면 그 숫자 갖고 장난하면은 박살나거든요. 그래서 경제지들이 좀 더 정직하다고 할 수 있고, 뭐 이코노미스트 같은 경우는 완전 극, 극좌 언론이지만 어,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 그러니까 극좌 언론, 완전 안티 트럼프 언론이죠. 그런 언론들 제외하고는 대다수 그 경제지들은 좀 더 공평 공정하게 트럼프를 바라보고 있어요. 뭐 포브스지도 마찬가지고 어, 그, 그, 그 그런 양상을 보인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그 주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참 멀러 특검이 이렇게 교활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제 패가 없다는 거예요. 민주당에서 패가 패를 지금 쥐고 있을 게 없고 지금 <coughs> 멀러 특검이 민주당한테 힘을 실어준 게 하나 있다면은 그전에는 이제 탄핵을 대놓고 얘기 잘 안 했거든요. 민주당 대선 후보들이. 근데 이제는 그 어제 기자회견을 기점으로 아, 탄핵시켜야 돼. 뭐 저기 베토 오루크, 베토 오루크라든지 어 그 버니 샌더스 뭐 이런 그 다른 후보들이 <coughs> 너나 할 것 없이 맞아, 탄핵시켜야 된다. 이렇게 그 뜻을 뜻을 어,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원했던 거죠. 이걸 <coughs> 로버트 멀러 특검은 원했던 겁니다. 근데 과연 과, 과연 이게 그렇게 흘러갈지는 question이죠. 왜? 윌리엄 바, 윌리엄 바의 반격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윌리엄 바가 뭐, 뭘 반격하느냐? 기밀 해제 있지 않습니까? 기밀 해제. 기밀 해제를 하면은 그 해외 감시 법원에 트럼프 캠페인 도청, 도청에 대한 그 영장 신청서에 대해서 완전히 그 무삭제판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redacted가 아니고 redacted 된 걸 다 다 지워가지고 그 만천하에 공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그 권한을 이제 윌리엄 바 법무장관한테 줬죠. 여기에 이제 모든 게 다 들어있겠죠. 뭐 오바마가 뒤 그 도청 배후에 있었다? 그런 내용도 나올 수가 있, 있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피터 스트럭하고 리사 페이지 문자 내용들 다 공개되겠죠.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과 관련된 이메일 내용들도 그 관, 관련자들의 이메일 주고받은 내용들도 다 공개할 수가 있어요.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그게 지금 싫은 거예요. Deep state들은 벌벌 떨고 있는 게 그, 그 이유입니다. 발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불가능한 걸 계속 외치잖아요. 그 트럼프 탄핵 절대 안 돼요. 근데 지금 불가능한 것을 계속 외친다는 것은 패가 없고 이 카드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으로 오히려 그들이 mainstream media, 언론 그리고 로버트 멀러까지 궁지에 몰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로버트 멀러 조사 받아야 돼요. 우라늄 one 스캔들로 조사 받아야 됩니다. 미국의 우라늄 이십 퍼센트를 내주는 그런 사건이었죠. 그 정가운데 <coughs> 로버트 멀러 특검도 있어. 당시 FBI 국장이 있었습니다. 이거 조사 반드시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돼요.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어, 올바른 정신이 똑바로 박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 믿어 의심치 않아요. 우라늄 one 스캔들에 대해서 어, 조사를 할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이, 이렇게 흐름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께서 이게 어디로 흘러가는지. 여름 제가 볼 때 유월, 칠월 정도 되면은 이제 한두 명씩 기소, 기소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두 명씩 기소되지 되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그때는 이제 씨엔엔하고 엠에스엔비씨도 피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 이렇게 breaking news가 연달아서 터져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누가 기소됐다. 뭐 누구는 누구인지는 여러분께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언급했던 문제아들 있죠. 누구 기소됐다. 누구 charged. 계속 이런 식으로 제가 볼 때 breaking news가 나오는 그런 시나리오로 어, 흘러가고 있는 모양새라고 할 수가 있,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극악무도하죠. 러시아 내통은 자기네들이 해놓고, 예? 계속 이 이슈를 끌고 가고 지금 연방 하원은 계속 트럼프 러시아 내통 그것도 그게 이제 안 되니까 사법방해로 어떻게든 계속 끌고 가려고 하고 지금 미국 대선 주자 민주당 대선 주자들은 그래도 트럼프 러시아 내통했다 이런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고 미친 세상이에요. 지금 보면은 절반은 완전히 미쳐 있다고 할 수 있고 절반은 정신이 똑바로 바뀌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다수 mainstream media 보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정신 나간 언론이나 마찬가지고 그걸 그대로 받아서 전달하는 한국과 한인 언론도 정신 나간 언론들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면 여러분께서 아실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따라가 follow 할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악의 구렁텅이로 구렁텅이에 같이 follow하는 그런 언론들, 한국 한인이나 뭐 해외 언론사들도 비판 받아야죠. 그러면 팩트가 없잖아요. 팩트. 그럼 뭘로 사, 어떻게 탄핵시킬 거라, 탄핵시킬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명분은 얘기 안 해요. 근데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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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부른 거, 노래 부르고 있는 거예요. 못난이 마냥 어린애들 못난 어린애들 마냥 탄핵시켜야 돼, 탄핵시켜야 돼. 아니, 정치를 기분으로 합니까? 정책으로 해야지. 그리고 그 입법부, 사법부, 집행부가 다 따로, 따로 있는데 그거 없이 아 우리 기분 따라 그냥 탄핵시키자, 트럼프 싫으니까. 그렇게 미국이 마음대로 그렇게 굴러갈 수 있는 나라인가요? 근데 그런 식, 그렇게 마음대로 굴러갈 수 있다는 듯이 보도를 해요. 근데 미국인들이 지금 안 속고 있습니다. 지금 씨엔엔 시청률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정리해고 많이 하고 있다고 그래요, 씨엔엔이. 그리고 엠에스엔비씨 같은 경우에도 어, 지난 오월, <coughs> 지난 그 오월 한 달간 시청률이 급격히 떨어졌다고 그래요. 급격히. 팍스뉴스는 이제 그 계속 좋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엠에스엔비씨 시청률이 기록적으로 굉장히 낮게 나타났다고 그러는데 오월 시청률이. 왜 그러겠어요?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는 트럼프 러시아 맨날 떠들고 있으니까 그걸 누가 믿, 그거 이제 안 나, 안 믿는 거죠. 로버트 멀러가 설사 어제 기자회견 통해서 연방의회 너네라도 그 탄핵시켜라 이런 그 뉘앙스의 발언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 안 바뀌어요. 사람들 안 믿, 이제 그, 아, mainstream 미디어가 지금 이, 이 가짜 뉴스구나 그렇게 믿고서 거기서 탈퇴한 사람들은 다시 안 들어가요. mainstream 미디어로. <coughs> 여러분께서도 이제 mainstream 미디어 안 믿잖아요. 많은 분들이. 믿, 믿으면 안 되죠. 완전히 범죄 집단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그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 이거 이게 <coughs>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 사법방해 이 이슈를 계속 민주당은 끌고 갈 의지를 보여, 보였다고 할 수 있고, 거기에 지금 그 로버트 멀러 어제 기, 로버트 멀러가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기름을 확 부은, 부은 그런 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그 심판이 있을 거예요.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분명히 반격할 겁니다. 이, 이, 이거를 가만히 놔둘 스타일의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 인터뷰하는 걸 보면은 굉장히 이 사람 윌리엄 바야말로 강직하고 어, 정직하고 공정한 인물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인터뷰를 보더라도. 그래서 기밀 해제, 기밀 해제 통해서 여기저기 지뢰밭처럼 터질 겁니다. 그래서 deep state는 지금 공포에 떨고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께서 아셔야 합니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